오늘은 서폿의 부름을 받아 냅다 top으로 달려갔다. 쥐는 돌을 캐며 채굴을 시작했고 그걸로는 아직 모자랐는지 대담하게 타워까지 노렸다. 상대가 집을 간 것을 확인하고 마지막까지 쥐어짜며 1분에 100원을 벌어갔다. 노잼일 줄 알았던 top 라인전은 의외로 간장감이 가득했고 누구 정글이 먼저 오냐의 싸움에서 운 좋게 솔kill에 성공했다. 그것과는 별개로 top은 리신이 오면 말파가 죽고 앨리스가 오면 내가 죽는 정글의 놀이터였는데 둘뿐일 때에는 정지화면이 의심스러울 지경이었다. 맛이 들린 리신이 계속 top을 와 득점에 성공했고 잦은 방문에 행복한 top과는 달리 아래 상황이 좋지 않았다. 키아나를 자른 top에 일단 텔을 타서 아래쪽에서 합류한 상대를 억제하며 싸움을 이어갔는데 꽤 좋은 흐름에 말파까지 마무리했고 딸피로 살아갔다. 그냥 집에 가고 싶었지만 아직 만족하지 못한 팀에게 합류해서 전멸벽 아라라. 난 그저 매드무비의 피해자 1일 뿐이었다. 참 재미.